2. 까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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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ball.
우리 거, 우리 거.
아이고, blue side kick. 아, blue 골킥. Blue 골킥. 서로 콜 해주세요. 콜. 콜 많이 해주세요. 콜 많이. 끝까지, 끝까지. Good 콜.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끝까지, 끝까지 잡아야 돼요. 예. 까비. 아이고. 안 다치게. Yellow ball이에요. Yellow. 괜찮으세요? 네, 플레이할게요. Yellow. 아이고. 아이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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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용산역 기차선로이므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금지합니다.
아웃이에요. 블루볼로 할게요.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경기장 사용 후 발생된 반드시 치워
어이, 안 다치게 마무리. 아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지역 주민들의
잡고, 예. 그 패스.
이 점
이번에 볼 나가면 키퍼 한 번씩 교체할게요. 볼 나가면 키퍼 교체.
서로에 대한 배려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예, 잠시만요. 키퍼 교체하고 가실게요. 키퍼 교체. 다음 번호 블루는 3번, 옐로우도 3번. 네, 플레이할게요.
아, 미안, 미안.
예, 블루볼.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네, 플레이할게요.
다시
어이, good 습. 어이, good kick. 어이, good. 아이, 까비. 안 나왔어요. 플레이. 아이, 말해줘야 돼요, 말. 아, 치열하다. 예. 안 다치게. Good. 아이, good touch.
저의 매력이.
예, 안 다치게만. 반대 있다. 아이, 반대 잘 봤다. 그 전환. 그 아이, 구달. 아이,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아이, 안 나왔어요. 플레이. 아이, good. 플레이. 아이, good. Good. 끝까지, 끝까지. 예, blue ball이에요. Blue ball. Blue ball. 어우, 추워. Good.
사람 여기 가운데!
Yellow ball이에요. Blue 터치예요. 네, yellow side. 플레이. 이번에 올라가면 키퍼 마지막으로 교체할게요. Yellow 4번. B. Blue도 4번. 각팀 4번 들어가실게요. 각팀 4번. 네, 플레이할게요.
우리 가운데를 채워줘야 돼. 우리가 사각형으로만.
아, 콜, good.
미안.
예, 사이드 kick in. Yellow ball. 아이, good 슛.
간다.
아이, 마무리 해줘야 돼요. 마무리 해줘야 돼요. 아이, 아이, good turn. 아이, good 슛.
오.
아, no handle이에요. 좋다, 좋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수비 끝까지. 압박도 끝까지. 같이 내려가야 돼요. 예. 골킥으로 할게요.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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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던지셔도 돼요.
멀리 갈수록.
어이, good. 아이, nice. 말해줘야 돼요, 말.
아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잡을 수 있나? 아이, good. 플레이. 원래 파울인데 진행할게요. 예, 골킥. 네, 1분. 어이, good. 마지막 1분. 끝까지, 끝까지. 아이, 끝까지, 끝까지. 아이, 코너로 할게요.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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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코너킥이에요. 코너킥. 5번님 맞고 나갔어요. 코너킥이에요. 예, 한 번 더 코너. 사람 막아야 돼요. 사람 막아야 돼요. 오이. 아웃이에요.